요식행위 답습하라! 회추위는 각성하라! 직원들이 반대하는 윤종규는 사퇴하라!
단기 성과만을 내세우는 노동조건 악화라고 쓰여 있는데.
고령 직원들에게는 노사 합의를 위반해 가면서까지 모욕감 주기 퇴직을 시키고 있고, 노사 합의가 되지 않는 기본급 제한에 대해서는 새로 들어오는 신입 회원들에게만 일방적으로 적용하는 사례, 정당한 노동의 대가로 받아야 할 시간의 수당마저 비용으로 인식하면서 그림자 노동을 강요하고 있는
케이비카드와 케이비손보 노조에서는 참여를 안 한다고 들었는데요.
윤종규 회장 삼 연임 저지와 회장 추천 절차의 선임을 개선하는 투쟁에는 더욱 강경, 강구하고 강구하게 연대하고 투쟁해야 할 것을 밝힌 바 있습니다.
윤종규 회장이 육 년 동안 가져온 경영 성과가.
노동자의 노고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고 철저하게 비용으로 인식하면서 직원들을 대해왔다.
이번 케이비금융지주 차기 회장 선임 과정이 결국에는 윤종규 회장이 지주회장 일 인 지배체제를 강화함으로써 삼 연임을 무난히 달성하려는 그런 요식행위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국금융산업노동조합 서른여덟 개 지부 십만 노동자들은 케이비지부 윤종규 회장의 삼 연임을 반대하고 항상 연대할 것이며 끝까지 투쟁하고 승리를 쟁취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윤종규 회장 삼 연임에 대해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를 묻는 질문에는 응답자의 칠십구 점 오 퍼센트인 구천이백육십사 명이 윤종규 회장 삼 연임에 반대한다고 답했다. 구체적인 반대 이유로 단기 성과 위주로 업무 강도 강화, 직원 존중 및 직원 보상 관련 의식 부족, 디지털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리더가 필요하다는 응답과 채용비리 의혹 등 윤리의식이 부족하다는 응답도 나타났다. 윤종규 회장이 케이비금융의 최고 경영자로 군림했던 지난 육 년은 각종 의혹과 잡음으로 점철된 시간이었다. 친인척 채용비리, 노동조합 선거 개입, 극단적인 노사관계로 인한 총파업 등을 겪었고 수익 우선만을 내세운 그는 직원들의 노고를 철저하게 비용으로 인식했다. 상황이 이러한데도 주요 이해관계자인 직원들의 반대 의견 등 각종 리스크를 사전에 충분히 검토해 옥석을 가려야 할 막중한 책임 있는 회추위는 케이비노협에서 줄기차게 요구하고 있는 내외부 후보자군의 회장 추천 절차 참여 의사 확인 요구에는 귀를 닫고 있다. 이는 명백한 윤종규 현 회장의 삼 연임을 위한 요식행위일 뿐이다.
다시 한번 케이비노협과 케이비금융그룹 주인인 직원들은 이러한 회장 추천 절차에 절대 동조할 수 없음을 분명히 밝힌다. 차기 씨이오는 장기적 비전을 제시하고 직원을 존중하고 정당한 보상을 고민하는 수평적 리더십을 갖춘 인물이어야 한다. 케이비노협은 여러 언론과 시민 앞에서 윤종규 회장 삼 연임 반대운동에 총력을 다할 것임을 선언한다. 나아가 케이비금융이 국민과 함께 항구적으로 성장하도록 적합한 인물이 차기 회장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